안녕하세요. 더좋은집 박정수 중개사입니다. 오늘은 예쁜 포치가 있는 국민주택 규모의 단층 전원주택을 소개해 드릴 건데요. 오늘 제가 나와 있는 이곳은 경기도 여주시 가남읍 태평리입니다. 오늘 소개해 드릴 이 태평리는 여주 시내 다음으로 큰 생활 인프라를 잘 갖추고 있습니다. 아마 가남에서는 최대 인프라라는 생각이 들고요. 이곳에는 학교를 비롯한 마트, 관공서, 병원까지 모두 일 킬로미터 내외로 누릴 수 있기 때문에 이런 편리한 생활 인프라도 잘 형성이 되어 있는 현장이라 봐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오늘 주택 우선 분양가 삼억 오천만 원에 형성이 되어 있습니다. 총 대지 면적 백이십 평에 건축물은 스물여섯 평 플러스 포치 네 평이 들어가 있는데요. 그래서 시공 면적은 총 삼십 평이라고 봐주셔야 돼요. 일반 목구조고요. 방이 총 두 개가 들어가 있는데 조그만 멀티룸이 또 하나 있습니다. 그래서 한 이 점 오 룸이라 생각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자, 그럼 오늘 현장 인프라는 잠시 후에 나오는 매물 정보란 참고 부탁드리도록 하고요. 저는 외부로 나가서 도로부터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같이 가보시죠. 자, 오늘 소개해드릴 현장에 메인 도로로 나와봤습니다. 자, 도로폭이 아스팔트로 포장이 되어 있는 팔 미터 도로를 쓰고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뒤쪽에 차가 서 있는 거 보이실 겁니다. 저렇게 차량을 주차해도 교행이 가능한 아주 널찍한 도로라고 생각해 주시면 되겠고요. 오늘 소개해드릴 주택에 남아있는 필지가 제 왼쪽으로 쫙 펼쳐져 있는데, 자, 백이십 평부터 최대 백팔십 평까지 원하시는 크기의 오늘 소개해드릴 샘플하우스 시공이 가능합니다. 그래서 나오셔서 이 땅 면적을 한번 쭉 둘러보시면 도움이 되실 것 같아요. 그리고 오늘 소개해드릴 주택은 가장 안쪽에 있는 집이에요. 자, 끝집이다 보니까 지금 새로 포장되어 있는 이 아스팔트 위쪽으로도 추가 주차가 가능한 그런 현장이라 보시면 되겠고, 이 옆에도 지금 땅이 남아 있거든요. 끝집 좋아하시면 빨리 나오셔서 선점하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쭉 들어가 보도록 할게요. 이 현장 같은 경우에는 마당이 시공되기 전에 다 입주를 하시다 보니까, 자, 이번에도 지금 잔디는 깔려 있지 않습니다. 뭐 하지만 지금 나오는 영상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제가 사 주 전에 바로 앞에 있는 집 소개를 해드렸었는데 그때도 이렇게 황무지였지만 어, 지금은 이런 식으로 보도블록도 깔려 있고 안쪽에 잔디랑 석재 마감까지 잘 되어 있습니다. 자, 그래서 앞쪽에 이렇게 주차 라인을 현재 지금 그려놨는데 어, 준공 때문에 현재는 한 대분을 그려놨어요. 어, 하지만 여기는 원하시는 만큼 주차가 가능할 것 같아요. 카메라가 위치한 곳에 차량을 대시면은 많게는 세 대까지도 주차가 가능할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옆으로 돌아보시면은 우리 집 마당이 준비가 되어 있는데 어, 안쪽에 수전 들어갈 자리 하나 확보가 되어 있고, 이 현장 같은 경우에는 삼면이 나지막한 지금 임야로 쭉 둘러싸여 있기 때문에 지금도 이렇게 새소리가 들리는 게 너무 좋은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런 힐링 포인트까지 한번 눈여겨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자, 지금 현재 마당 마감이 안 되어 있기 때문에 제가 마당 소개는 간략하게 생략하도록 하고요. 주택 소개를 이어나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주택의 가장 큰 포인트는 이 앞쪽에 있는 네 평 남짓 되는 포치 공간입니다. 자, 현재는 위쪽에 마감이 안 되어 있지만 여기도 석재로 바닥을 전부 다 깔아 드릴 거고요. 위쪽에는 조명까지 시공이 잘 되어 있어요. 어, 추후에 위쪽에다가 뭐 문으로 막아놓고 쓰시면은 실내 공간처럼 쓸 수 있는 그런 공간이라 봐주셔도 되겠습니다.
콘센트도 하나, 둘, 셋, 세 개나 배치가 되어 있습니다. 뭐 인덕션 이용하셔가지고 막 이렇게 소나기 오고 비 오는 날 이런 데서 삼겹살 구워 먹으면은 굉장히 낭만 있을 것 같습니다. 자, 앞쪽에 있는 창은 거실 창이고 측면부에 주방이랑도 연결되어 있는 구조이기 때문에 어느 공간에서든 이 포치로 나와볼 수 있는 편리한 동선까지 확보가 잘 되어 있습니다. 자, 그리고 그 옆쪽으로는 이제 집으로 들어가는 메인 진입로가 준비가 되어 있는데, 자, 위쪽에 여기도 처마를 굉장히 많이 빼주셨어요. 그래서 여기도 자, 이 앞쪽까지는 눈이 안 들어올 것 같습니다. 그래서 여기도 필요하시면은 뭐 추가적인 신발장을 시공을 하시거나 실내 공간처럼 좀 연장해 놓고 쓸 수 있는 그런 공간이라고 보시면 되겠고요. 자, 중문도 포인트는 중문으로 굉장히 예쁘게 시공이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지문인식 디지털 도어락까지 시공이 잘 되어 있네요. 자, 지금 안쪽에 현관부터 청소가 다 되어 있거든요. 제가 여기서 신발을 갈아 신고 소개 이어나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선 전실부터 보여드릴 건데요. 어, 솔직히 전실 크기가 뭐 그렇게 크다 말씀드리긴 어렵습니다. 아무래도 주택 사이즈가 있다 보니까 실내 공간을 위해서 이 전실 사이즈는 최소한으로 구성해 주셨다고 보면 됩니다. 그래서 좌측편에는 기물 신발장이 총 네 칸이 준비가 되어 있고요. 바닥에는 띄움 시공을 통해서 데일리 슈즈 보관 가능한 그런 공간으로 구성을 해주셨습니다. 반대쪽에는 일가정 스위치 시공이 되어 있고요. 이런 배전판은 예쁜 액자로 가려놓고 쓰시는 거를 추천드리고 싶습니다. 자, 뒤쪽에는 우드톤의 스틸 프레임 삼연동 중문이 들어가 있습니다. 이 문을 열고 실내 공간 소개 이어나가도록 할게요. 오늘 소개드릴 주택의 구조는 약간 기역자라고 보시면 돼요. 그래서 카메라가 위치한 곳에 메인 침실이 있고 이 거실을 통해서 안쪽에 주방이 있는 이런 구조라고 생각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거실부터 한번 보여드릴게요. 자, 이 안쪽에는 주방과 전실 사이에 이렇게 거실이 자리 잡고 있는데, 자, 이 거실창 기준으로는 남동향입니다. 그래서 반대쪽에서 도로를 바라보면 남서향, 이 대각선으로 정남향이기 때문에 남동향과 남서향 이렇게 선택해서 집을 지을 수 있다 생각하시면 되겠고요. 층고도 상당히 높게 구성을 잘 해줬어요. 그리고 위쪽에는 시스템 에어컨이랑 실링팬도 설치되어 있는 모습 확인이 가능하겠습니다. 독특한 점은 여기 이제 소파월 쪽에는 가운데를 이렇게 뚫어주셨는데 아무래도 어느 정도 공간이 분리되는 느낌도 살리면서 답답하지 않은 그런 공간으로 구성하기 위해서 이런 아이디어를 생각을 해주셨어요. 그래서 너무 좋은 것 같아요. 이 밖에서 뭐 음료 같은 거 나를 때도 간단하게 이렇게 손을 내밀고 건네받을 수 있는 편리한 동선으로 구성이 되어 있고, 창호는 엘에스지이사 제품으로 굉장히 단열도 좋고 방음도 좋은 그런 창호로 시공이 잘 되어 있습니다. 아트월 같은 경우에도 약간 아이보리 톤으로 따뜻한 느낌을 주셨는데, 자, 이런 것들도 좀 호불호가 있을 수는 있어요. 그래서 깨끗한 화이트 톤이 좋다, 아니면은 뭐 우드 톤이 좋다 선택해서 시공이 가능하니까 고객분들의 이렇게 니즈에 맞춰 집을 지을 수 있는 큰 장점을 갖춘 현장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제 반대쪽에 있는 주방부로 한번 이동을 해볼 건데요. 주방이 가장 안쪽에 들어가 있습니다. 자, 바닥재도 전부 다 에스피씨 강마루로 시공이 되어 있기 때문에 굉장히 시원시원한 그런 느낌이 들고요. 자, 끝쪽에 이렇게 주방이 있기 때문에 요리 좋아하시는 분들은 안쪽에서 이렇게 독립적인 느낌으로 주방을 이용할 수 있다는 큰 장점을 갖추고 있습니다. 자, 우선 기역자로 이렇게 싱크대를 시공을 해주셨는데요.
자, 제일 눈에 띄는 거는 이 앞쪽에 있는 주방창 너머로 도로가 있기 때문에 아무래도 이렇게 탁 트인 시야감이 너무 좋은 것 같습니다. 그리고 상하부장은 wood and white 톤으로 시공을 해주셨는데 어, 식세기가 들어올 예정이라 가운데 이렇게 뚫어주셨어요. 그래서 이렇게 원하시는 부분 말씀해 주시면은 아예 시공할 때 원하시는 가구나 가전 배치할 수 있는 공간을 미리 만들어 드릴 수가 있습니다. 자, 사각 싱크볼도 가운데 설치가 되어 있고요. 좌우로 콘센트가 있기 때문에 주방 가전 사용하시기는 너무 편리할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옆에 보시면은 자, 여기가 아까 제가 밖에서 보였던 포치 공간인데 이런 식으로 전창을 뚫으셨기 때문에 외부로 진출입이 가능합니다. 그래서 밖에서 뭐 고기 같은 거 구워 드실 때 여기에서 음식을 실어낼 수 있는 편리한 동선을 잘 갖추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반대쪽에는 이제 취사할 수 있는 삼 구짜리 인덕션이랑 후드 확인이 가능하겠고요. 그 옆쪽으로는 렌지랑 밥솥 놓을 수 있는 키 큰 장도 꼼꼼하게 배치가 잘 되어 있네요. 그리고 냉장고를 놓을 수 있는 장이 현대는 양문형 한 대만 준비가 되어 있는데 제가 이 부분은 바로 보완을 해드리겠습니다. 자, 이 주방 옆쪽으로 현재 다용도실이 들어가 있어요. 공간 활용을 위해서 우선 포켓도어를 시공을 해주셨고, 자, 이 다용도실 사이즈가 상당히 넉넉하고 좋은 것 같아요. 자, 우선 앞쪽에는 습식으로 어느 정도 단차를 주셨는데 이런 식으로 지금 세면대가 있기 때문에 아무래도 반려동물 키우시는 분들은 이렇게 쪼그려 앉아가지고 댕댕이들 목욕시킬 때 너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 반대쪽에는 수전이랑 콘센트가 있어요. 그래서 이쪽에다가 세탁기를 놓으시면 되겠고요. 이 남아있는 공간에다가 부족한 냉장고 보충하시면 딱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안쪽에는 환기창까지 꼼꼼하게 배치가 잘 되어 있네요. 자, 이제 첫 번째 침실을 보여드릴 건데 마스터룸은 아니고 이제 여기 서브룸이라 보시면 돼요. 자, 이 옆쪽에 이제 집이 들어올 수 있기 때문에 여기는 블러 처리되어 있는 창호가 시공이 되어 있고요. 위쪽에는 시스템 에어컨이 들어가 있습니다. 맞은편에는 붙박이장도 시공이 되어 있기 때문에 옷들 보관하시기에 좋을 것 같고요. 앞쪽에다가 침대 하나 배치하시고 이 건너편에다가 책상도 놓을 수 있을 만큼 방 크기는 넉넉하게 배치가 잘 되어 있습니다. 자, 그리고 바로 옆쪽에 공용 욕실이 들어가 있습니다. 자, 타일은 따뜻한 아이보리 톤으로 시공을 해주셨고요. 가운데는 흑경유리 파티션이 시공이 되어 있습니다. 안쪽에 샤워대를 통해서 샤워할 수 있는 공간을 별도로 마련을 해주셨고요. 그 위쪽으로는 힘펠 환풍기가 하나 시공이 잘 되어 있네요. 자, 그리고 환기창은 옆쪽에 시공이 되어 있어서 이 거울 옆에 수납장을 조금 보충을 해놓고 사용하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대신 위쪽에는 선반대를 시공해 주셨기 때문에 위쪽에다가 뭐 치약이나 아니면은 이런 세안용품들 보관하시기 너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안쪽에 스프레이 샤워건으로 청소하시기 편리한 구조로 또 구성을 잘 해주셨네요. 자, 그리고 옆쪽에 조그만한 멀티룸이 하나 있는데, 자, 여기는 이제 공간 활용을 위해서 마찬가지로 포켓도어를 시공을 해주셨고, 어, 이제 고객분이 이제 컴퓨터를 놓고 집중해서 작업을 할 수 있는 공간을 요청을 하셔서 이렇게 아담하지만 또 하나의 멀티룸을 만들어 주셨습니다. 그래서 앞쪽에 지금 케이블이 있어서 책상 배치하시면 인터넷 쓰시기 좋게 구성을 해주셨고요. 작은 방이긴 하지만 또 환기창은 필요합니다. 그래서 이렇게 또 환기도 시키면서 이 공간 사용할 수 있게 나만의 특별한 공간 이렇게 또 마련을 해주셨어요. 자, 그리고 옆쪽으로는 또 수납장이 들어가 있는데, 자, 여기 깊이가 상당히 깊습니다. 그래서 이 뒤쪽에 지금 보일러실이 있다 보시면 돼요. 그래서 남아있는 공간, 이런 공간을 전부 다 수납 처리를 해주셨기 때문에 아무래도 이런 짐들 보관하실 때는 이 공간을 잘 활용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자, 이제 마지막으로 마스터룸을 보여드릴게요. 전실 들어오셔서 바로 오른쪽에 위치해 있는데, 자, 여기도 남동향으로 창이 들어가 있기 때문에 지금 채광 좋은 모습도 볼 수가 있고요. 양쪽으로 또 창을 뚫으셨기 때문에 환기하시기도 너무 좋을 것 같습니다. 특히나 이곳에서는 임야가 쭉 내려다 보이기 때문에 누가 우리 집을 들여다 보이지 않는다는 그런 큰 장점을 갖추고 있어요. 위쪽에는 마찬가지로 시스템 에어컨 시공이 하나 잘 되어 있고, 이쪽에다가 만약에 침대를 배치하시면은 이 옆에, 자, 여기다가 이제 뭐 화장대 같은 거 하나 갖다 놓고 사용하시면 좋을 것 같고, 이 안쪽으로 또 드레스룸이 들어가 있거든요. 자, 여기를 한번 또 보여드릴게요. 자, 붙박이장이 안쪽까지 길쭉하게 들어가 있습니다. 그래서 한 열 자 정도 시공이 되어 있는데, 자, 사람만 지나다닐 수 있는 동선으로 구성이 되어 있어요. 그래도 안쪽에 콘센트를 배치해 주셔서 혹시라도 전기 쓰실 때는 이 여기서도 전기 이용이 가능하다 보시면 되겠습니다. 예쁜 화이트 톤으로 화사한 그런 느낌의 드레스룸이네요. 자, 이제 안쪽에 부부 욕실을 보여드릴게요. 자, 여기는 길쭉한 직사각형 구조는 아니고 약간 정사각형에 가까운 직사각형입니다. 어, 그래서 샤워대가 이 안쪽에 들어가 있어요. 자, 이런 식으로 입식 샤워대가 들어가 있는데 뭐 물 튀기는 게 싫다 하시면은 여기 앞쪽까지는 파티션이 충분히 시공이 가능할 것 같고요. 안쪽에 환기창도 잘 들어가 있습니다. 대신 세면대랑 변기 배치는 넉넉하게 잘 구성이 되어 있어서 이런 동선은 오히려 편리한 것 같습니다. 그래서 동선 배치는 아주 잘 해주셨어요. 마찬가지로 화이트톤의 거울과 앞쪽에는 선반대를 통해서 물건 수납하기 좋은 그런 욕실로 구성을 잘 해주셨습니다. 네, 이렇게 오늘 경기도 여주시 가남읍 태평리에 위치한 신축 단층전원주택을 소개해드렸습니다. 예쁜 포치가 돋보이는 그런 현장이었고요. 오늘 주택은 국민주택으로 건축이 되었기 때문에 아무래도 취득세 절감 효과도 있고요. 그리고 대출 규제도 어느 정도 피할 수 있는 큰 장점을 갖춘 현장이라 보시면 되겠습니다. 만약에 오늘 주택이 좀 작다 하시는 분들은 규모를 조금 더 키워드릴 수도 있고요. 땅이 작다 하시는 분들은 옆에 또 큰 땅도 준비가 되어 있으니까 나오셔서 이렇게 맞춤 시공을 통해 내가 원하는 그런 집으로 한번 건축을 해보시는 것도 강력 추천드리는 그런 현장이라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곳의 인프라 같은 경우에는 일 킬로미터 내외로 마트를 비롯한 병원 모두 다 이용이 가능합니다. 특히나 초중고가 모두 일 킬로미터 내에 있기 때문에 아까 이 현장에 들어오면서도 아이들이 등교하는 모습을 봤거든요. 그래서 이런 식으로 인프라도 어느 정도 형성이 되어 있기 때문에 차량이 없어도 대중교통을 통해서 버스나 지하철을 이렇게 한 번씩 이용할 수 있는 현장이라 보셔도 되겠고요. 특히나 KTX 가남역도 차량 십 분 거리에 위치했기 때문에 한 번씩 이렇게 고속철도를 이용할 수 있는 그런 현장이라 보시면 되겠습니다. 네, 제가 지금까지 소개해드린 내용은 영상 더보기 잘 게재가 되어 있고요. 다른 궁금하신 사항은 위 번호로 연락 주시면 자세하게 안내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저는 더 좋은 현장에서 인사드리도록 하고요. 오늘도 제 영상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